안녕하세요. 우기네 염소티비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저번에 저희 농장에서 염소 거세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이제 거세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조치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세를 할 때 항생제를 다 주사를 놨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거의 한 일주일 정도 돼가거든요, 거세를 한 지가. 그럼 지금 시기에는 뭘 해야 되냐? 한번 이 거세한 이 부위, 이 음낭에 소독약을 한 번 더 건져주고요. 그 다음에 이 차로 항생제를 한번 또 놔주세요. 이게 거세를 하고 나서 항생제 처음에 놔주시고 안 나, 안 놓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저희가 봤을 때는 처음 거세할 때 한번 놓고 삼 일이나 한 오 일쯤에 한번 더 놓는 게 좋은데, 이번에는 시기적으로 거세 시기가 좋아서 일주일 만에 항생제를 한 번 더 놨습니다. 보이시면 일주일인데 벌써 사료를 엄청 잘 먹어요. 여기 현재 열한 마리가 있습니다. 이 열한 마리가 한 끼에, 저희는 아침 저녁으로 사료를 주는데 한 끼에 육 킬로그램 좀 더 먹습니다. 근데 준 지가 몇 분 되지 않았어요. 얼마 안 남았죠, 사료가. 이번에는 폐사도 안 나오고 아주 잘 됐습니다. 염소 거세는 세 가지의 방법이 있는데 저희는 진짜 유혈 거세를 많이 추천합니다. 오랫동안 뭐 여러 가지 다 해봤어도 유혈 거세만큼, 어, 빨리 크고 그리고 사료를 이렇게 잘 먹는 경우가 역시 유혈 거세가 정답입니다. 저희 농장 기준에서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깨끗한 환경에서 거세를 해야 됩니다. 바닥에서 키우시고 뭐 바닥이 질어진 데서 거세를 하시면 잘못하면 폐사가 날 수가 있어요. 될 수 있으면 거세를 하는 칸이나 뭐 비육하는 칸은 이 층 사육을 많이 추천드리고요. 바닥에서 뭐 거세를 한다고 하시면은 아무래도 신경을 더 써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보시면 여기는 이제 거세를 한 지 두 달이 좀 넘은 애들은 벌써 다 아물었어요.
이게 거세를 한 지 두 달 정도 됐습니다. 개월수는 얘네가 한번 제대로 보려면 이 표를 봐야 되는데, 개월수는 대략적으로 십 개월 좀 넘어서 한 십일 개월쯤 됐을 것 같아요. 무게로는 제가 봤을 땐 평균적으로 한 육십 킬로그램? 지금 평균 육십이 좀 넘을 것 같아요. 애들이 워낙 비육이 잘 돼서 상태가 좋습니다. 지금 칸은 거세한 지 이제 한 달하고도 한 반 정도 된 칸입니다. 거세를 조금 일찍 했어요. 이 친구들은. 저희가 겨울에 맞춰서 출하를 하려고 거세를 좀 일찍 했고, 그래도 여기서 한두 마리 정도 이제 계속 출하가 되고 있는데, 키로수는 한 오십 킬로그램 정도 나오네요. 요즘 평균적으로 여기는 한 팔 개월 정도 됐습니다. 보시면 여기도 거의 한 사, 오십 일, 사십오 일에서 오십 일 정도 됐는데 음낭이 다 아물었죠. 사료는 진작에 벌써 다 먹었고요. 사양 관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염소가 잘 크고 못 크고가 있습니다. 저희 농장은 평균적으로 십이에서 십삼 개월짜리 거세를 출하하면 칠십 킬로그램 정도 나옵니다. 한 차를 뺐을 때 칠십 킬로그램가 평균이 나오는 게 쉽지 않아요. 아마 염소를 사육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. 근데 나도 평균 칠십 킬로그램 나온다. 어, 그럼 사양관리 엄청 잘 하시는 겁니다. 요즘은 개량들이 다 잘 돼 있어서 진짜 사양관리 잘하면 무게가 많이 나오는데, 아직도 사양관리가 미흡한 농장들이 많습니다. 그게 뭐 농장 잘못은 아니고요. 사실 염소는 뭐 비육 시스템 자체가 매뉴얼이 없으니까 이제 그런 문제가 있는 건데, 새끼를 아무리 잘 받아도 뭐 폐사율이 적어도 비육하는 염소들을 잘 키워야 돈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염소 농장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저희 농장의 비육 이 시스템을 잘 활용해 보세요. 저희가 이 비육하는 애들은 사실 배합사료 중에서도 그냥 번식사료를 줘요. 번식사료에 톨페스큐만 줍니다. 저는 어, 농업고등학교 농업대학을 나왔지만 사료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. 사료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어떻게 배합해야 잘 큰다 이런 거는 사실 잘 모릅니다.
저는 그냥 가장 탈이 안 나는, 가장 탈 없이 키울 수 있는 상태로 키워요. 어떤 분들은 여기에 뭐 들깻묵이나 뭐 대두박이나 뭐 따로 이렇게 주시는 것들이 많으실 거예요. 잘 키우기 위해서. 근데 염소는 사실 어, 잘못 먹이면 또 지방이 많이 낍니다. 근데 또 그렇게 과비해서 키우시는 건 또 안 좋아요. 사실 이게 농장 입장에서는 무게로 판매를 하니까 가격을 많이 받아서 좋겠지만 유통업자 분들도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. 소비 자체가 중간 상인분들도 식당 납품이나 이렇게 어디로 나가는 건데 그 식당에서 원하는 스타일의 염소를 맞춰 키우셔야지, 너무 비육을 해가지고 기름이 많이 차게 키우시는 것도 그것도 좋지 못합니다. 이것 또한 염소가 아직 체계적인 뭐 육량이나 육질 등급 뭐 이런 등급제가 없기 때문에 발생하는 일인데, 아무리 그게 없다고 해도 내가 직접 소비하지 않는 이상 구매자의 니즈를 좀 맞춰 주셔야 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